아멘. 어, 읽다가 생각나는데 뭐 치장하는 문제 있잖아요. 주일날 여러분이 올 때 그냥 깨끗하고 치장하고 목걸이하고 귀걸이하고 다 괜찮아요. 이 당시 가정교회인데 한 가정에 몇 가정이 예배드리는데 그 당시에는 좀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또 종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냥 옆집에 놀러 가면서 너무나 타닥타닥 치장했던 분위기였던 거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이 말씀의 뜻을 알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큰 이런 예배당이 아니라 어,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것은 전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힘든 것 같습니다. 설교하는 목사로서 오월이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계속 비슷한 설교를 해야 하기에 어, 저도 상당히 피곤합니다. 지난주 월요일경에는 아예 그냥 본문을 바꾸려고 하다가 아, 못 바꾸고 <laughs> 제가 다시 찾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오월 한 달 끝나면 그냥 하나 기억했으면 좋은 게 뭐냐면 가족이 교회이다. 가족이 모임 장소 교회당이다. 요 하나만 기억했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 제목으로 오늘 세 번째 설교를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평생 잊지 않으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일부의 어른들은 유교의 영향을 받고 살았기에 부모보다 이런 말씀이 주어질 때는 자녀들이 할 일이 많다고 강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정의 달에 효를 강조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효를 강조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교회는 일단 부부가 기본적인 단위 중에 하나라는 것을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지난 이 주 동안 설교를 하면서 그 부부의 사랑에 있어서 아내에게 부족한 것이 순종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순종에 대해서 핑계를 대니까 그 다음 주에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라는 말씀이 주어졌죠. 그 말은 핑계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내된 여러분들에게. 그런데 이 순종을 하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남편이 믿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가 오늘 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남편일지라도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순종한다는 거 알았는데 순종을 잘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그저 두려워함으로 순종해야 된다는 것까지 알려줬어요. 이제는 도망갈 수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핑계를 하나 댈 수 있잖아요. 아, 내 남편은 아직 안 믿어요. 그러는 거잖아요. 내 남편은 아직 믿음이 적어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오늘 베드로전서는 이야기를 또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당신이 말을 하지 않더라도 경건한 행실을 보이면 남편들이 구원을 얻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아내된 여러분들에게 경건한 행실을 강요하고 있는 거죠. 물론 남자들도 행실이 중요해야 되지만 일단 오늘은 이것부터 시작합니다. 크리스찬 아내들이 또 여러분들이 결혼하는 여자 자매님들이 남편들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남편 앞에서 나는 그리스도를 두려워한다 이야기해서 남편이 변할 가능성이 있느냐? 없습니다. 제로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나는 그리스도를 무서워해 한다고 해서 남편이 변할 가능성 제로. 너무 심한가요? 제로라고 하면 또 혼날 것 같으니까 구십구 퍼센트. <laughs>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하고 한다고 해서 안 믿는 남편들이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받을까요? 구십구 퍼센트 감동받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뭐 순종하는 모습을 좀 척이라고 하는 모습을 단어를 쓰면 좀 죄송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기뻐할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부부로 오래 살다 보면요, 그런 모습 상관없이 다 알아요. 대충 표정만 보면 정말 나를 그죠? 어, 대하는 모습을 알 수 있다는 거죠. 크리스찬 아내 여러분, 또 앞으로 또 결혼해서 아내가 될 여러분들, 크리스찬이 다르다는 것을 어떻게 보여주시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분명히 합니다. 남편들은요, 아내의 행실, 정숙한 마음을 보면서 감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건한 행실을 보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행실. 여러분이 믿음 좋다고 교회에서 헌금을 많이 한다고 아, 남편이 감동받지 않아요. 싫어해요. 헌금 많이 들으면 절대로 감동받지 않아요. 아, 교회 가서 철야예배 당신을 위해서 한다고 가잖아요. 남편이 좋아할 것 같으세요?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참 성경은 비슷한 말씀인데 곳곳마다 조금씩 뉘앙스가 틀린 것은 우리 전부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오늘은 아내들이요, 믿지 않는 남편은 당신의 경건한 행실을 보고 예수를 믿게 될 가능성이 많다. 신앙이 성장된, 성장될 가능성이 많다 이야기합니다.
제가 한 가지 예화를 들려고 하는데 여러 가지 가운데 한 가지 예화에 불과하니, 불과하니까 꼭 여러분들이 적용을 하거나 하지 말고 그냥 듣고만 흘리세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환경이 다 다르니까. 지난주에 제가 설교를 하면서 오월 오일 방문했던 교회를 얘기했습니다. 칠십 년 동안 한 교회를 다녔던 권사님, 지금은 구십 살이 넘으신 권사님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 남편은 사회생활을 정말 활발하게 하셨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육십 세가 될 때에 세례를 받았고 육십칠 세에 안수 집사가 됐는데 십 년 동안 교회 일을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셨습니다. 교회에 등록하고도 육십 세에 세례를 받았는데 계속 담배를 피셨나 봐요. 근데 그거는 자연스러운 습관이죠. 수십 년간 피웠고 사회에서 늘 같이 피화되었으니까. 수십 년 동안 혼자서 교회를 다니던 권사님이 딱 한마디 하셨어요. 뭐 서로서로 야매 따라? 그건 고도 받았기. 그때부터 남편은 담배 맛이 없어져서 담배를 안 피웠다고 저한테 고백을 했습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남편보다 이십육 년 빨리 세례를 받으신 그 권사님의 평소 크리스찬으로서의 행실이 주님의 능력으로 나타났다고 저는 믿고 있는 겁니다. 생전 잔소리 않던 와이프가 서로서로 야매 따라 하는 말에 충격을 받으신 거예요, 그분이. <laughs> 그래서 담배를 끊었다고 합니다. 권사님한테 들은 게 아니라 그 안수집사님한테 들은 이야기입니다. 부부의 사랑에 있어서 또 남편들에게 부족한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긍휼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긍휼이라는 것은 지난주에 제가 죽을 각오를 갖는 거라고 그랬어요. 남자는 죽을 각오를 하고 여자와 결혼하라. 이건 제가 만든 명언입니다. 써놓고 다른 사람이 만들었다 하지 마세요. 여기 남자분들이 있는데 결혼하신 분도 있고 앞으로 할 사람 많은데 죽을 각오를 하고 결혼하는 겁니다. 아내를 위해서. 그럴 각오가 없으면 남자들은 결혼하면 안 돼요. 여자 인생 불쌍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그런 마음이 없어가지고 오랫동안 고생을 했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긍휼의 모습을 오늘 성경 좀 자세하게 보고 있는데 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삼 장 칠 절 앞부분에 남편이 된 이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아내가 여성으로서 자기보다 연약한 그리스도를 이해해라 그랬습니다.
아내가 여성이며 자기보다 연약한 그릇임을 이해하라. 그러니까 죽을 각오를 한다고 무조건 죽자 하면 안 되고 이거를 이해하라는 거예요. 남편들이 결혼할 때는요, 여자로 봅니다. 그런데 결혼한 후에는요, 자녀의 어머니로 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야 됩니다. 어머니로 보는 것은 자녀로 충분합니다. 남편이 자기 부인을 누구의 어머니로 보면 안 돼요. 그냥 여자라고 끝까지 생각해야 돼요. 그걸 잃어버리면요, 정말 살기 힘들어요. 남편들의 실수 가운데 하나는 내 자녀의 어머니는 강하다 생각합니다. 여성 호르몬이 줄면서 점점 거칠어지니까 더더욱 어머니는 강하더라. 우리 남자들 하는 얘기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남편들의 말을 점점 듣지 않으니까 자기 아내는 딱딱한 철의 여인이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아내는 강한 어머니가 아니라 딱딱한 철의 여인이 아니라 여자이고 연약한 그릇이다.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지난주에 드라마를 하나 봤는데 한국 드라마였는데 꽤 시간이 지난 건데 이건 뭐 어디 뭐 넷플릭스인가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저는 봐도 안 봅니다. 틀어놓고 안 보는데 그리고 본 것도 보고 본 것도 보고 그러는데 귀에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는데 그냥 멍하고 있으려고 <laughs> 피로 풀라고. 근데 한 장면이 저에게 들어온 게 있었어요. 드라마의 대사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한 가정에 청소년 자녀가 있었는데 아침에 엄마가 테이블에서 밥을 혼자 먹고 있는 거예요. 자녀가 문을 열고 나오다가 엄마한테 엄마 나 아침 밥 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네가 알아서 먹어 그러는 거예요. 참 매정하다 하는 생각 들었는데 갑자기 그 청소년 자녀가 하는 말, 엄마 나는 아직 미성년자야 그러는 거예요. 와, 아주 똑똑한 자녀였어요. 아, 그 말을 들으니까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엄마가 이야기를 합니다. 야, 난 갱년기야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이 드라마 작가 정말 존경스러웠어요. 어, 난 갱년기야 그러는 거예요. 너보다 더 심해 그러는 거잖아요. 여러분, 연약한 그릇이라는 것은 정말 깨지기 쉽다는 거예요. 남편이 볼 때는 별것 아닌 것 같은 일도 아내들은요, 쉽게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망가지기 쉽습니다.
저도 아직까지 남편으로서 아내를 이해하기가 힘든 일이 있고 또 저도 성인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곰곰이 생각하면 이런 말씀들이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저에게, 여러분에게 아내를 이해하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물론 설교하는 지금까지 모든 것을 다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연약한 그릇이라는 것, 그래서 나에게 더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은 분명히 깨닫고 있고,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깨지기 쉽다고 하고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하면 또 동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내를 동정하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칠 절 후반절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사람으로 알고 존중하십시오. 동정하라는 게 아니에요. 깨지기 쉬우니까 동정하라는 게 아니라 깨지기 쉬우니까 더 존중하라는 겁니다. 남편들에게 자기 아내를 더 존중하라는 이야기죠. 크리스찬 남자 가운데 중요한 역할은요, 저는 기도라고 생각해요. 남자든 여자든 다 기도인데 특히 남자가 더 집중적으로 해야 될 게 기도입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해야 되지만 가정의 목회자는 더 기도해야 되기 때문이죠. 모세가 기도했고 다윗이 기도했고 바울이 기도했던 것처럼 남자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일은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한국교회 이미지는 여자가 기도하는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기도해야 하면 여자들만 모이잖아요. 크리스찬 부부가 가끔 싸움을 합니다. 그때의 특징, 여자는 기도합니다. 남자는 집을 나가 술집 갑니다. 참 이상하죠. 저는 이러한 모습 가운데 남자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남편들이 기도를 멈추면 안 되기에 남편의 기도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싸우는데 여자는 기도하는데 남자는 나가는 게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남자가 더 기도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남자의 기도가 막히면 그 가정교회는 생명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지역교회에서 남편들의 기도가 없어지면 그 지역교회는 문을 닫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남편들은 평소부터 아내를 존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남자 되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결혼해서 배우자에게, 또 결혼하신 분들 지금의 배우자에게 존중하는 마음이 없으면 여러분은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가정은 그냥 끝나는 겁니다. 정말 남편들이 기도를 해야 되고, 아직 남편들이 예수 믿지 않는 가정이 있다고 한다면 아내들은 정말 자기의 경건한 행실로 계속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 육십 세가 돼서 세례받은 남편이 있었는데 세례받고 나서 십몇 년 교회의 중심으로서 일했다고 하는 거 기억하면 늦지 않았으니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신약성경 가운데 가장 먼저 기록되어 각 교회에서 함께 공유했던 편지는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각 사람은, 여기서 크리스찬 남편을 얘기합니다. 크리스찬 남편은 자기 아내를 거룩함과 존중함으로 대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과 같이 색욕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성생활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자기들이 하는 일들이 죄라는 것을 자기들의 양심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도 죄를 짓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모두가 죄인이니까 죄인 속에서 편안히 살고 싶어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하나의 특징입니다. 성에 대한 문화가 많이 개방되어졌고 또 일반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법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는 일들이 우리 주위에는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들은 정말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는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면 안 된다는 것을 이해하면서도 성경과 반대되는 새로운 문화 패턴을 공유해서는 안 됩니다. 아내를 존중하는 사람은 이 세상의 더러운 문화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내를 존중하라고 하고 이방 사람들과 같이 색욕에 빠지면 안 된다고 엄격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가족이 교회이기에, 가정이 교회당이기에 그 가정교회의 담당 목회자가 남편일 경우가 많이 있기에 세상의 색욕과 관계를 끊고 아내와 함께 해야 합니다. 이 주 전에 저는 저희 가정교회의 목회자는 어머니였다고 얘기했습니다. 각 가정마다 틀리겠죠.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어떻게 적용할까 하다가 먼저 젊은이들에게 하고 싶은 생각, 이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정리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청년 여러분들, 사실 이 말씀은요, 정말 여러분들이 인생을 사는 데 있어 좋은 기회를 잡는 말씀들이에요. 부모에 대해, 자녀에 대해, 배우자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마음에 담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나이 오십이 되면요, 넘으면요, 경험이 축적되어지는데 새롭게 깨달아도요, 실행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지금은 실행할 수 있는데 오십이 되면 아는 건 많아지는데 실행하기가 정말 힘들어져요. 깨달았다고 아멘하고 옛날대로 그냥 삽니다. 그리고요, 육십 세 전후가 되면요, 자기의 남은 인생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이적인, 이기적인 삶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저도 똑같아서 앞으로 점점 더 이기적이 되어 갈 것입니다. 아마 보통 인간이니까. 그동안 살아온 인생 경험이 있기에 이기적인 삶에 대한 논리도요, 완벽해요. 누가 질문을 해도요, 완벽하게 대답해 줄 수 있어요. 경험이 있어서. 그래서 주위에서 내가 이기적으로 가도 이 논리를 깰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게 육십 세가 넘으면 정말 이기적인 논리로 살아도 우리가 깰 수가 없어요. 그런 시대가 청년들에게 곧 온다는 거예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의 젊은이 여러분, 오늘 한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부모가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가정을 얘기하는데 왜 또 부모를 뭐 자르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스펙을 쌓는데 부모에 의해 주어지는 찬스가 많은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부모 찬스인데 신문 같은 거 보면 아빠 찬스라는 말도 요즘에 쓰더라고요. 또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죠. 뭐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얘기를 종종 합니다. 물론 저와 연세 드신 분들은 한국에 있을 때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일 겁니다. 저도 못 들어봤습니다. 전 부모 찬스가 있었으면 우리 젊은이들에게 감사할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금수저였으면 기뻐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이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부모가 아니라는 겁니다. 부모가 아니에요. 저는 부모 찬스 제로입니다. 아니, 더 솔직하게 말하면 마이너스입니다. 저는 흙수저가 없어서 손으로 집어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밉지를 않습니다. 이 세상이 원망스럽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려서부터 내 인생의 주인이 부모가 아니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거 하나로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겁니다. 지금도 어머님을 사랑하고 존경하지만 어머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지금은 자녀이지만 혼자서 살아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부부가 되고 부모가 되는 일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평생 행복과 관련된 말씀이 지금 오월달에 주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을 계속 읽고 설교를 들으면서 정말 여러분들 스스로 잘 생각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연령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오십 대, 육십 대의 장년들도 오늘 말씀을 단순히 부부 문제의 이야기로만 듣지 말고 잘 적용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이알 이치가야 역으로 가는 도중에 시커먼 빌딩 하나 있죠. 이전 소니가 사용했던 건물인데 몇 년 전에 무사시노 미술대학 이치가야 캠퍼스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지금 아직 활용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 층에는 무지용품점이 있었어요. 간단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도 있었는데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갔고 커피를 마시러 자주 가는데 커피가 백 엔이에요. 아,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거기를 자주 갔습니다. 그런데 지진 보강 공사 때문에 일 층은 내년 봄, 내년 봄부터 다시 사용하게 된다 해서 지금 막아놨어요. 요즘에는 그 밑에 디엠피 플라자 가서 커피를 마시는데 이 삼백삼십 원이에요. 아, 그게 부담돼 죽겠어요. 이게 한 달에 한 번 마시는 거 아니니까. 생각해 보세요. 거의 매일 간다고 하면 다른 것까지 플러스 얼마나 많이 들겠어요. 아, 삼백삼십 원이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요. 빨리 백 엔짜리가 회복됐으면 하는 생각을 해요. 저는 대학 건물에 왜 무지용품이 일, 일 층에 있었는지 깊게 생각을 안 했는데 어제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는데 힌트를 얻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일본인 디자이너 가운데 하라 켄야 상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혜린자매 한국 갔다 오랜만에 왔는데 디자인 전공이니까 잘 알죠. 헤라 켄야상 정말 유명한 사람이에요. 우리 권장로님과 나이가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무지용품 성공과 관련된 그런 사람입니다. 디자이너인데, 그리고 무사시노 미술대학 기초디자인학과의 현직 교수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런데도 관계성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죠. 이전에 나가노 동계올림픽 때 중요한 역할을 했고 최근에는 중국 샤오미의 회사 로고를 그분이 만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유명한 사람인데 저는 몰랐잖아요. 근데 알게 된 게 어제인데 한국에서 오월 오일부터 충북 진천에서 코리아 하우스 비전 이공이이 개최하는데 전남의 총괄 디렉터가 이 하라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라상을 인터뷰한 기사가 <laughs> 어제 신문에 떴길래 읽어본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 감동을 받은 게 육십오 세가 인생에서 지력과 체력이 절정에 대하는 때다 그랬어요. 육십오 세가. 가만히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 경험 같은 거 생각하면 뭐 알 거 다 할 때가 그 육십오 세. 그런데 그분이 하신 얘기가 거장이라고 불리면 그때부터 일하기 곤란하다 그러는 거죠. 신선한 내용이었습니다. 잘 알고 최고 정점이 그때인데 그때부터는 일하기가 곤란하다 뭐 그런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번 설교를 하면서 관계된 단어를 하나 그분이 이야기하는 인터뷰에서 발견했는데 하우스 비전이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우스 비전. 하우스. 에너지, 통신, 물류, 의료, 농업도 모두 집과 관련된 문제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기는 해외 나가서 일하는 기회가 많아서 일 년에 사 개월 동안은 출장인데 그래도 해외에다 집을 살 생각도 있지만 그게 아니다 생각하고 집에 돌아와서 휴식하는 것이 라이프 스타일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하우스를 강조하더라고요. 어, 존경하는 육십 대 전후의 장년 여러분, 지금까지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은 곧 절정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최고의 절정. 그러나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것은 본격적으로 이기적인, 이기적인 삶도 그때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남은 인생을 이 세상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짧게 남은 인생에 대한 것이 자신도 모르게 이적, 이기적이 되는 것이에요. 곧 절정입니다. 그때가 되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기 싫어하게 됩니다. 그리고 절정이면요, 꼭 기억하십시오. 내려오는 겁니다. 그때부터. 곧 저와 여러분들은 절정을 맞이할 것이며 곧 저와 여러분들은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갈 때 내 인생이 너무 아까워서 점점 이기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지금 절정을 향할 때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이 교회가 정말 미래가 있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절정을 경험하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삼 주 동안 제가 설교했던 가운데 이 하라상이 이야기했던 하우스 비전을 마음에 담아보았는데 성경적 하우스 비전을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설교 제목입니다. 가족이 교회이고 가정이 모임 장소 교회당입니다. 이게 우리가 가지는 하우스 비전, 성경적 하우스 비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우스가 깨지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 하우스가 교회가 되고 하우스가 예배당이 되고 지역교회가 연결되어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내 가족이 교회가 되고 내 가정이 교회당이 되면 인생 잘 사신 겁니다. 그리고 나의 가족 같은 교회가 나의 가정 같은 모임이 주님 오실 때까지 확장되도록 협력하며 산다면 정말 사명 잘 감당하는 겁니다. 젊은이 여러분들, 정말 이 말씀 기억하면서 내 인생 나머지 어떻게 행복하게 살 것인가 생각했으면 좋겠고, 절정을 향하여 가시는 분들, 절정 가면 내가 내려오게 될 때가 있다. 곧 나는 절정에서 내려온다는 걸 깨닫고 내 가정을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질 것인지 성경적 하우스 비전을 저와 여러분이 가질 수 있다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자녀들의 이야기가 없었는데 아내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잖아요. 여러분의 행실 하나하나가 사람들을, 가족을 구원시킬 수 있다고 하잖아요. 남편 된 여러분, 여러분의 아내는 여자라고 하는 것, 연약하다는 것, 존중해야 된다는 것, 다시 말씀을 주고 있잖아요. 상대방에게 적용시키지 말고 개인에게 적용시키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우리 모두가 성경적 하우스 비전 안에 거하는 그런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